네, 다음 질문은요. 약간 좀 통상적인 질문일 수 있는데요. 흡연과 음주가 피부에 미치는 영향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흡연과 음주. 네, 보통은 저희가 어떤 시술을 하면 이건 뭐 정답은 없는데 담배 피지 마세요, 뭐 음주하지 마세요 라고 이제 다 얘기를 합니다.
그렇죠.
<laughs> 피부과를 가던 어떤 가던. 근데 흡연 인구도 많고 이제 음주 인구도 많고 둘 중에 뭐가 나빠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. 근데 흡연은 정말 안 좋아요. 콜라겐 노화를 되게 급속히 가속화시키는 걸로 되어 있고, 뭐 피부뿐만이 아니라 모든 기관에서도 원탑의 발암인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폐암뿐만이 아니라, 그래서 흡연은 정말 안 좋기 때문에 일단은 줄이거나 끊거나, 그리고 어떤 시술을 할 때는 흡연은 절대 안 됩니다. 흡연을 하면 상처가 아물지가 않아요. 시술 다 예쁘게 잘 해놨는데 상처가 아물지가 않거나 되게 비싼 시술에서 콜라겐이 쫙 차올라야 되는데 담배를 많이 피면은 시술 효과가 하나도 없어요. 가끔 여드름 흉터 치료하는데 하면서 계속 나빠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담배 좀 줄이셨죠? 끊으셨죠? 근데 안 끊거나 더 많이 피거나 스트레스 받아서 이런 경우는 시술 결과가 좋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담배는 꼭 끊어야 될 거고요. 그럼 음주는, 저는 담배는 안 피는데 술은 먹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술에는 조금 관대해요. 저는 술에는 좀 관대한데 <laughs> 그렇죠.
아, 약간 주관적인 질문이죠? 네네.
그래서 가끔 뭐 술을 먹어도 되나요? 그럼 아, 네, 뭐 조금 드셔도 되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 편인데, 객관적으로는 이제 담배보다는 술이 조금 나아요. 근데 나면 이제 술이 조금 낫다.
아, 둘 중 하나를 굳이 택하시자면?
근데 술도 이제 술의 가장 큰 문제는 혈관을 확장합니다. 근데 혈관을 확장하면 피부에 좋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어디 건강에 좋다, 뭐 심장에 좋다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도 이제 혈관이 술을 먹으면 혈관이 확장하는데, 문제는 시술 초기에는 시술을 한 당일이라든지 시술을 하고 나서 얼마 직후에는 술을 안 드시는 게 좋긴 합니다. 이제 시술할 때 술을 드시고 오면 혈관이 확장하기 때문에 할 때도 피가 더 많이 나고요. 착색 같은 위험이 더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시술하고 나서도 이제 음주를 하시면 피가 더 많이 가니까 똑같은 이유로 피가 다 멈췄다가 다시 나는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염증이 잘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. 더 잘 곪아요. 피가 많이 가면 염증 세포들도 더 많이 갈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트러블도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은 저희가 이제 보통 문구에 기본적으로 써 있는 게 시술 후에 일주일간은 음주 사우나 하지 마세요. 똑같은 이유예요. 이게 혈관이 확장되기 때문에 염증을 가속하실 수도 있고요. 예를 들어서 사각턱 보톡스를 맞았는데 당일에 술을 많이 먹으면 그 주변에 혈관이 확장합니다. 그러면 보톡스가 거기 남아 있어서 좀 갸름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흡수가 돼서 피를 타고 다른 데로 가요. 그럼 효과도 떨어지고 원치 않은 곳에서 다른 효과를 나타낼 수도 있고, 그래서 음주는 약간 짧게, 근데 그 다음에 뭐 약간 길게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근데 담배는 그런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담배는 계속 피면은 장기적인 효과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흡연은 웬만하면 줄이고 끊고, 음주는 시술 전후로만 조금 주의를 하시면 된다라고 개인적으로 이제 안내를 드리는 거고요. 뭐 음주가 장기적으로도 피부에 좋지 않다는 데이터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개인적인 판단에 맡기겠습니다. <laughs>